어느 날 갑자기 턱선이 더 무너지고 목주름이 심해졌다면 이것 때문입니다. 나이 탓이겠거니 하고 그냥 넘어가지 마세요. 안녕하세요, 추언니 연구소입니다. 오늘 저는 여러분들이 턱선을 무너지지 않게 하고 목주름을 쫙 펴는 과학적인 루틴 여섯 가지 운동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원인을 알면 고칠 수 있습니다. 목 앞에 있는 플라티즈마 근육, 이게 힘을 잃으면 무너지는 거예요. 목 앞 근육과 턱선은요, 연결이 되어 있어요. 턱 앞 근육이 무너지면 목선도 같이 무너지는 거예요. 목주름도 같이 생겨버리는 거죠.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 믿을 수 있는 연구 결과를 알려드리고요. 바로 운동 시작하도록 할게요. 이 연구에서는 여성들이 팔 주간 얼굴 목 운동을 했더니 광대 근육 두께가 두꺼워지고 턱선 간격이 줄어드는 실제 변화가 관찰되었습니다. 또 이 연구에서는요, 단 팔 주 페이스 요가 후에 얼굴 근육의 탄력성과 강직성이 개선됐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또 이 리뷰에 따르면 얼굴 운동은 피부의 탄성을 개선하고 근육 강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정리됐습니다. 또한 이 리뷰에서는 꾸준한 얼굴 운동이 근육 크기를 증가시키고 피부 처짐 개선에도 기여할 수 있다고 정리했죠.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니고요. 이 얼굴 라인과 이 목 라인이 운동만으로 충분히 변화될 수 있다는 사실이 입증된 거예요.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이 여섯 가지 루틴으로 여러분들은요, 이 목 라인과 얼굴 라인이 정말 열두 살 젊어질 수 있을 겁니다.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등 밑쪽을 누른 바른 자세로요. 귀와 어깨를 멀리한 상태, 이 자세가 가장 기본이 돼요. 이 자세 하나만으로도요, 이 V라인, 그 예쁜 목 라인을 만드는데 정말 큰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. 바른 자세 한 상태에서 혀 끝이 아닌 혀 뿌리 깊숙한 곳을, 그러니까 입천장에 딱 붙여보세요. 네, 그런 연습을 지금부터 하셔야 합니다. 음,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입을 꼭 다물고 턱을 앞으로 내밀었다가 뒤로. 네, 이때 턱을 이렇게 내미는 게 아니라, 아니라 목 전체를 앞으로 이동시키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목이, 목선이 쭉 늘어나요. 그죠? 요 아래 턱에 힘을 주시고요. 마치 벽에 코를 딱 댔다가 뒤로 최대한 멀리 안녕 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. 지금 집중하셔야 할 곳은 요 턱 밑 라인입니다.
네, 그 다음 동작은 요 목 부분에 넓게 펴져 있는 이 근육을 강화시켜야 탁탁 단단하게 받쳐주어서 특히 목 세로주름이 안 생깁니다. 세로주름은요, 노화의 표시거든요. 근육을 받쳐주셔야 돼요. 계속 혀뿌리를 입천장에 딱 붙이시고요. 약간 입 사이를 벌려주세요. 그런 다음에 으, 으 하면서 여기 힘을 꽉꽉 주시는 거예요. 일 분 동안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목도리 도마뱀 생각하시면 돼요. 일 분. 다음은요, 광대 부위의 그 근육들을 쫄깃하고 말랑하게 탄력 있게 관리를 시켜서 이 날렵한 브이라인 딱 리프팅 위로 잡아 끌어주는 역할 효과적으로 감당하게 하는 운동이거든요. 입을 음 하시고요. 좌우로 돌려주세요. 일 분.
다음은 입 주변 근육과 턱 주변 근육을 말랑말랑 탄력 있게 관리하는 방법입니다. 입을 그대로 음 하시고요. 원을 돌려주세요. 삼십 초는 시계 반대 방향, 삼십 초는 시계 방향으로 하겠습니다. 총 일 분이 되겠어요. 시작! 다음 양손바닥을 가슴 위에 얹고요. 아랫방향으로 미세요. 밀고 왼쪽 턱 라인을 사선 윗방향으로, 그래서 요 라인을 목선을 쫙 늘려준다는 생각으로 손은 아랫방향, 턱은 윗방향, 다른 자세를 해주세요. 일 분. 후, 반대 방향 살짝 오른쪽 밑으로 누르면서 턱선을 반대 방향 위쪽으로 쫙 늘어나는 느낌이 있다면 맞게 하시는 겁니다. 쭉 입꼬리는 살짝 미소. 일 분 갈게요.
네, 마지막 동작인데요. 이 동작은 바른 자세가 더 중요해요. 그리고 앞목선을 쭉 늘리는 게 중요합니다. 아랫등 눌러서 가슴 사선 입방향 만들고요. 앞목선을 쭉 늘리세요. 입꼬리는 미소, 앞목선이 늘어나야지. 이렇게 하시면 뒷목선이 접히면 안 돼요. 앞목선을 바른 자세로 앞목선을 쭉 늘리세요. 목선 전체가 늘어난다는 느낌으로. 그래서 마치 수도꼭지를 비튼다고 생각하세요. 그래서 고개를 오른쪽, 왼쪽으로 돌려주는 거예요. 일 분 동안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, 오른쪽 목선이 쫙쫙 늘어나는 감각을 느끼셔야 돼요. 후. 네, 마무리는 고개 천천히 시계 방향 두 번, 또 시계 반대 방향 두 번, 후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누구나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이니까 수시로 해주세요. 수시로 생각날 때마다 꼭 바른 자세로 하시는 거 명심하시고요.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더욱 어려지고 젊어지고 건강해질 수 있는 그런 좋은 꿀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